와라노 와라노 따따.
다 왔다. 형아 손 안 잡으면 내가 올려드릴게. 엄마 안녕. 새도 안녕. 새우 안녕.
새우 안녕. 얼굴 봐봐. 빠끈빠끈한다.
한번 공주 만져볼 거예요?
어, 만져볼까? 어, 만져봐, 배.
와, 뭔가 막, 어, 세상에. 이렇게 잘 만지네. 다른 애들은 무서워서 무서워 이러는데.
만져봐. 만져봐. 무서워? <laughs>
아, 좋다.
수아는 꽃게 친구 먹을 수 있어요?
네.
어떻게 먹을 거야? 친구인데 먹어도 돼?
응.
친구인데 안 할 거야?
응.
<laughs> 역시 우리 수아는 음, 편견이 없죠. 이따가 할머니한테 맛있게 쪄달라고 해서 먹자.
응.
이거는 따로 산 거지?
아니야, 그거
서비스로 주신 거예요, 사장님.
막 활전복을 막.
아틀리에서도 먹는데.
그랬어?
아틀리에서?
뭐 맛있어요.
네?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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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이모가 새우 먹고. 응, 새우 먹고 싶어요? 아.
언니들이 그냥 그냥.
아이고, 저 맛있는 거, 저 수아만 다 주는 거 아니야?
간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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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질.
꽃게가 누굴 간지럽게 해요?
내, 나.
너를 간지럽게? 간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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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질.
눈 만져봐, 눈, 눈.
눈을 왜 만져?
눈 만져볼래. 나도 들어볼래. 어, 집 바다 냄새. 어,
바다 냄새 비린내.
눈 만져봐.
맞아요. 이모 보고 제가 이걸 먹어보겠습니다. 해봐.
싫어.
야, 이거 한 입에 먹어보겠습니다.
수아가 해봐.
야, 니네가 들고 있으니까 거의 무슨 뭐, 뭐, 뭐 잡은 것 같다.
얼굴만.
막, 뭐, <laughs> 뭐, 심해에서 어디 뭐, 괴생명체.
안 뜨거워.
뜨거? 아유, 다 식었어. 무슨 소리야.
언니, 엄마, 이거 수아 달려달래.
어.